네, 여러분 같이 아까 예배를 시작하고 나서 지금 줌상에는 김혜인 님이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김혜인 님 출근 중이신데 아마 말씀은 못하시겠지만 저희와 함께 듣고 참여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특별히 한 3, 4주 만에 뵙는 분들도 있어서 더 인사를 나누면서 마음이 더 느껴지는 바가 있네요. 1월 1일을 맞이했던 것이 제게는 느낌상의 어제나 그제쯤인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벌써 한 해의 첫 주가 다 지나갔습니다. 한 해의 출발점에선 대개 지난 1년을 돌아보고 그리고 무언가를 다짐해 보기도 하죠. 그런데 사실 저는 여러분 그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혹시 보신 분도 있으시겠습니다만 제가 내일 모레 제가 이렇게 몸담고 있는 그 연구소가 출범식이 내일 모레 있어가지고요. 한참 이제 그거 좀 준비하고 있는 상태라 이제 지난해부터 준비하면서 이렇게 지금 한 해가 넘어오고 있는 상태라 지금이 어떤 막 그 새해가 뭔가 시작한다라는 느낌을 아직 가지지는 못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지난해는 뭘 했고 올해는 뭘 해야지라는 결심을 아직 잘 하지는 못하고 있어서요. 아마 이 화요일이 지나야지 저에게 이런 새해 느낌이 오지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여기 줌과 여기 두리반에 계신 여러분께서는 혹시 올해를 맞이하면서 내가 올해는 좀 뭘 좀 해봐야겠다거나 아니면 하지 말아야겠다거나 등등의 뭔가 결심을 하신 게 좀 있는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으신가요?
있습니다.
어떤 걸 결심하셨죠?
12월 하늘뜻 때 말씀드렸다시피 신나고 재미있게 살자.
네. 저 뒤에 고덕규님께서 2024년은 좀 더 신나고 재미있게 살았으면 살겠다라는 결심을 하셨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혹시 다른 분 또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뭐 지금 너무 급조를 하지 않으셔도 <laughs> 괜찮습니다. 그런 말이 있죠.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이것은 무언가 결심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지만 그것을 결행하는, 실제로 실행하는 그 시점, 즉 때를 알고 그 실천하는 건 더더욱 좀 어렵다라는 것에 우리가 다 같이 공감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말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새해 결심이 오늘, 바로 오늘이 그때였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결심한 게 있으시다면. 또 여러분 모두와 연대하는 이웃들의 몸과 마음에 하늘의 평화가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그 결심과 그때에 대해 생각하다 보면 초등학교 시절에, 정확히는 이제 초등학교 6학년에서 이제 중학교 1학년 넘어가면서부터 저희 집이 이제 건물을 이렇게 살을 져가지고 그 서양 지금 그 소위 말하는 변기가 이제 집에 막 생겼었거든요. 그게 변기가 생기고 그럴 때 저희 집 화장실 변기 물통 위에 놓여있던 샘터라는 되게 옛날 잡지 있잖아요. 그 샘터 잡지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 중에 있었던 그 정채봉 선생이라는 분이 쓴 그림 단편 수피성인 바야시의 체험담이라는 그 그림 동화를 봤었던 생각이 납니다. 수피는 명상과 사색을 통해서 알라의 가르침을 그 가르침에 다가서고자 했었던 이슬람의 소수종파입니다. 권위 있는 존재들의 해석이나 그 교리에 대해서 매우 비판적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우리가 말하는 수니파, 시아파 막 있잖아요. 그런 어떤 거대 종단에 의해서 많은 탄압을 받기도 했습니다. 시아이 말하는 그 수피라고 하는 이들이 누구냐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혹시 영화 같은 데서 이렇게 동그란 모자를 쓰고 빙글빙글빙글 이렇게 돌면서 춤을 추는 이런 그 이슬람 종파를 혹시 보신 적 있다면 다큐 같은 데서나 이분들이 대표적인 그 말씀드렸던 그 명상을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춤으로 명상을 했었던 것이 이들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분들이 그걸 한번 이렇게 돌면 몇 시간을 돌거든요. 그럼 굉장히 좀 어지럽잖아요. 근데 그 약간의 그 어지러움 속에서 뭐랄까요? 그거를 이렇게 그 일상적이지 않은 어떤 하느님을, 신을 그 순간에 만나는 이런 체험을 하기도 하는 이게 수피 명상에 되게 대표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그림 동화에 나오는 바야시의 그 독백 형식으로 구성된 글은 다음과 같이 시작합니다. 여러분 잘 들어봐 주세요. 젊을 때 내 가슴 속에는 참 숯불이 이글거렸다. 나는 혁명가를 꿈꿨다. 내 코와 입에서 내뿜는 숨조차도 뜨거웠고 붉은 기운이 묻어났다. 그 무렵 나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였다. 주여, 나에게 이 세상을 개혁할 힘을 주소서. 중년의 때에 이르러 단 한 사람의 영혼도 고쳐놓지 못했음을 느낀 바야시의 기도는 이렇게 바뀝니다. 주여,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 이 글은 노인이 되어 내쉬고 또 들이마시는 숨소리가, 내뱉고 들이마시는 쉼소리가 이제 고른 것을 느끼고 그리고 쉬 달궈졌다가 쉬 식었던 일들에 대해 반성적 성찰에 이른 바야시의 마지막 기도로 마무리됩니다. 주여, 내 자신을 고칠 은총을 주소서.
때란 마음을 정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바로 그 순간을 말하는 것이겠죠. 아마 이것은 한편 자신을 성찰하고 또 이렇게 알아가는 과정이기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세 가지 본문은 각각의 처한 상황 속에서 나름의 때, 바로 그 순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엔 때가 있다라고 굉장히 길게 아까 말하고 있었던 그 전도서를 포함한 일성서의 지혜서들은 국가 멸망, 그리고 페르시아를 등에 업고 귀환한 사제계급의 지배권이 강화되던 시기, 그리고 그리스 제국의 탄압이 극에 달하던 순간 등 사회적 위기나 급격한 변화의 상황에서 기록되었습니다. 저자의 사상에 따라 욥기처럼 교리를 넘어서 존재하는 신을 향한 매우 급진적인 자신의 신앙관을 드러내는 글이 표현되기도 했죠. 여러분, 전도서 하면 어떤 구절이 많이 기억나십니까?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여러분이 아까 지금 몇 번 국에서 말씀하시고 계신데요. 이렇게 대단히 염세적이기까지 한 전도서는 치기 어린 분기로 들이치기보다는 좀 더 차분하게 자기 성찰을 할 것을 촉구하면서 독자에게, 이 글을 읽는 이에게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으니 지금 당장 할 수는 없지만 그 때를 기다리고 준비합시다. 여러분 아까 그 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찢을 때도 있고, 그리고 전쟁으로 표현되는 쟁론할 때도 있고, 그리고 평화로울 때도 있다. 우리는 사실 특히 기독교인들은 뭔가 덕스러워야 된다, 평화로워야 된다 이런 이데올로기에 많이 갇혀있는 경우가 실은 좀 있죠. 사실 어떤 면에서 그럴 땐 갈등을 회피하고자 하는 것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그럴 땐 그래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즐거울 땐 즐거워하는 것이고, 슬퍼할 때는 깊이 슬퍼해야 합니다 라고 하며 원하는 때, 바라는 때를 우리 준비하고 기다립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를 인용하고 있는 고린도후서가 지금이다 라고 말합니다. 본문에서 그 순간은 매우 감동적인 구원의 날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까 읽으면서 좀 이상한 걸 느끼지 않았습니까? 구원, 해방, 그 감격적인 날인데 본문이 기록하는 상황은 그렇게 긍정적이지가 않습니다. 그토록 열망하는 구원의 날에 그들은 매맞고 굶주리고 탄압받습니다. 이것은 그저 앉아서 좋은 때가 오면 그때 잘해봅시다 라고 하며 그저 앉아서 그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토록 쉽지 않은, 그리 녹록지 않은 상황에 처해 있었던 당시 초대 교회 공동체에게 매우 적극적으로 그때를 만들어 나아가자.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 나아가야 될 바로 그때는 바로 지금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때는 기다림이 아니라 만들어서 실현시켜야 할 신념인 것입니다.
유대교의 신앙생활 중 되게 중요한 것 중 하나인 금식. 누가복음 본문은 이 소중한 전통에 대해 사람들과 예수의 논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대들은 왜 금식하지 않는가 라고 하는 그 사람들의 비난에 대해 예수께서는 종말론적 신앙을 언급하며 저 유명한 비유를 듭니다. 새술은 새부대에. 이것은 당겨서 맞이해야 할 때 새 시간 앞에서 맨날 해왔던 것, 금식으로 상징되는 그 옛것에 얽매이지 말고 새 시간으로 앞으로 나아가자라고 하는 촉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야기 속에서 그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는 바로 지금 임박한 시간입니다. 한 해라는 시간의 출발점에서 종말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 적절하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별 생각 없이 누리고 있는 시간, 오늘 하지 않으면 내일 하지 뭐, 이번 달에 하지 않으면 뭐 다음 달에 하지 뭐 라고 해서 이렇게 누리고 미루고 있는 시간에 사실은 마지막이 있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늘 인식하고 있다면 늘 그렇게 유보하던 것들을 지금 이 순간으로 당장 해야지 라고 하는 마음으로 당겨오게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새해에 길게 하는 하늘뜻 펴기만큼 덕스러운 것이, 덕에 반대되는 것이 없다고 생각이 되는 바 짧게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까운 사람에게 말하지 못한 채 미뤄두고 있는 것이 있다면 다가서 입을 뗄 가장 절호의 순간은 지금입니다. 폭우, 폭설, 혹한과 대지진, 먼 미래라고 생각했던 환경재앙 앞에서 하다못해 텀블러라도 들고 다녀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 무언가 해봐야 한다고 여러분이 느낀 순간이 있다면 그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가 관계 맺고 있는 선교적 의제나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지난번보다는 좀 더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여러분이 생각한 지점이 있다면 그때는 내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입니다. 털고 일어나야 하는 것은 분명히 알고 있지만 늪처럼 빠져든 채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 같은 자신의 마음자리를 느낀다면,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하지만 계속 하고 있는 나를 느끼고 있다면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서는 시간 역시 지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간을 지금 열어가는, 바로 이 순간 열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잠시 침묵하겠습니다.